네, 안녕하세요. 유미고기 연구소입니다. 오늘 좀 영상을 일찍 올려드리게 됐는데, 예, 품절 사태가 또 혹시나 될 것 같아가지고 수량도 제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고, 예, 사이즈가 어, 지금 백오, 백십, 예, 색상은 앞에 보시는 파란색, 예, 그리고 겨자색, 겨자색이라고 해야 되나? 예, 파란색, 겨자색 두 종류입니다. 예. 어, 뭐 가격은 지금 원래 출시가는 모르겠어요. 저도. 예. 출시가는 모르겠는데, 어, 뭐 아마 뭐 삼십, 삼십만 원, 뭐 사십만 원 앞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렸던, 예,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뭐 고가격대 아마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냥 찾기 쉽고 구매하기 쉽게, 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셔가지고 마운틴, 예, 마운틴 이카이먼트 이코르 제품이고요. 그냥 검색하실 때 네이버 들어오셔가지고 마운틴, 예, 그리고 이코르만 치시면 돼요. 여기 화면에 보시듯이 마운틴 이코르만 치시면은, 예, 요렇게 나옵니다. 색상이 지금 옆에 보시면은 좀 빨간색 계열은 여성용이고요. 여성용 제품은 제가 여성용 고어텍스 자켓 같은 경우는 꼭 마운틴 이카이먼트가 아니더라도 다른 국내 메이저 여러 업체들, 아무래도 등산이라든지 낚시 이런 쪽으로 아웃도어 제품이 남성보다는 여성보다는 남성의 비중이 많다 보니까 여성용은 재고가 좀 굳이 마운틴 이카이먼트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께 뭐 추천해드리는 제조사들이 보면은 십만 원 미만대 재고가 남아있는 제품들이 간혹 많이 있어요. 예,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검색을 지금 하고 있는데, 남성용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까지 다른 메이커들에서 지금 뭐 창고 정리가 완전히 돼버렸는지 아니면은 뭐 재고가 없는 건지 별로 여러분들께 지금 추천드릴 만한, 네, 가격대가 없습니다. 특별히 뭐 사이즈가 좀 저렴하다 싶으면은 사이즈가 뭐 구십 사이즈, 팔십오 사이즈, 거의 남성들이 찾지 않는 사이즈라든지 아니면은 좀 사이즈가 있고 좀 추천해 드릴 만하다 싶으면은 가격이 뭐 십만 원 후반에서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지금 마운틴 이카이먼트 제가 여러분께 지금 이거 지금 뭐 추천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가격이 지금 뭐 육만 원대입니다. 육만 원대고 여기 지금 검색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어, 뭐 지금 십만 원대 보실 필요 없이 딱 검색이 지금 네이버에다가 마운틴 이코, 이코르라는 것만 지금 검색만 딱 한 겁니다. 예, 하면은 십만 원대라든지 보시면은 내려오다 보면은 그냥 바로 육만 원대가 있습니다. 예, 위메프에서 육만 원대 있고요. 예, 육만 원대 위메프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바로 나오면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고어텍스 퍼포먼스 쉘, 예, 고어텍스 이엘이고요. 퍼포먼스, 퍼포먼스 쉘인데, 고어텍스 같은 경우도 뭐 잘 아시는 분, 전문적으로 잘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맨 처음에 고어텍스라는 소재가 나온 다음에 고어텍스 엑스씨알이라든지 고어텍스 뭐 고급 소재인 더 아주 고급 소재인 뭐 프로쉘이라든지, 예, 여러 가지 고어텍스도 업그레이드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기후나 환경 변화라든지 여러 요소에 따라 가지고, 예, 계절별 이런 상황에 따라 가지고 적소적소에 맞게끔, 예, 의류가 이렇게 자켓도, 예, 계절별로 또 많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지금 얘 같은 경우 고어텍스 이엘이고요. 예, 프로쉘, 아, 퍼포먼스 쉘이죠. 우리나라 지금 뭐 낚시 가시는 낚시터라든지 우리나라에서 뭐 산행하는 등산, 우리나라는 아주 고산지대 같은 경우는 없어요. 예, 웬만하면은 지금 고어텍스 뭐 이엘, 프로쉘 소재 같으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뭐 웬만한 극한 환경에서 다 소화가 됩니다. 예, 소화가 되고요. 색상이 지금 앞에 보시는 여러분들 보시는 지금 파란색하고 지금 뭐 녹색 계열, 예, 겨자색 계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고요. 지금 구매하기 클릭하시면은 색상 블루, 예, 옐로우, 그린이라고 표시를 했네요. 뭐 블루 같은 경우 백오, 백십, 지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예, 백오, 백십. 블루 같은 경우가 백오, 백십, 그린, 옐로우, 그린, 예, 겨자색처럼 보이는 것도 백오, 백십. 사이즈가 지금 백오, 백십이라도 남아있어요. 두 종류, 두 색상 모두 백오, 백십은 있으니까, 어, 가격은 육만 원대고요. 이코르 남성 고어텍스 이엘 퍼포먼스 쉘 자켓입니다. 지금 모자만 보시면은, 어, 안감이 약간 있어요. 예, 외피에다가 안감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팩라이트처럼 완전히 겉감만 있는 소재가 아니고 우리 봄, 가을에 입기에 딱 좋은 소재입니다. 지금 소재고요. 어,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더라도 들어가시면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드린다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들 뭐 구매하시는 분들 댓글에 지갑이 좀 얇아졌다, 저 때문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어, 하시는 분들 <laughs> 많이 계신데, 찍어드리면은 저는 어디까지나 찾아가지고 가격이 많이 할인이 돼 있고 많이 좀 싸다, 어, 이 정도면 추천해드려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저렴하다, 어, 아무래도 좀 찾으시는 분들이 이왕이면은, 어, 괜찮겠다 생각해서 저를 추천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걸 맹신하지 마시고요. 본인께서 지금 가지고 있다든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예, 필요하신 분, 내가 고어텍스 자켓을 찾았고 고어텍스 자켓이 요 가격이면은, 어, 내가 충분히, 어, 살만한 값어치가 있다, 예, 생각하시는 분들 구매를 하시고요. 지금 뭐 이 자켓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고어텍스 자켓, 예, 낚시용이라든지 이런 거, 시마노 다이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뭐 명품 시마노 다이와도 낚시복뿐만 아니라 고어텍스 자켓이라고 이렇게 쳐보시면은 뭐 기본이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갑니다. 예. 육만 구천팔백 원에 무료 배송. 자, 필요하신 분들만 백오십, 백십 사이즈가, 에, 그린, 그린하고 블루 두 가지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지 마시고요. 즉흥적인 구매 하지 마시고요. 필요하시다, 요 정도면은 필요한, 어, 구매를 해도, 어, 잘 구매했다 생각되시는 분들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설명드린 거 외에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께 알맞게 잘 구매하셨고 만족하시는 거, 예, 여러분들이 구매하셨고 만족하시면은 추천을 해드린 저 또한 만족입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이 제품이 뭐 품절이 되든 완판이 되든 재고로 그대로 남아있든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단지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는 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셔가지고 상세히 읽어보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합니다. 하시고요. 이거는 제가 오늘 정확히 삼월 일일 공휴일이고요. 어, 오늘은 사실 영상 같은 거 제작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저도 오늘 좀 휴일이라서 쉬는 날이고 한데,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은 품절이 되고 없을 것 같은 생각도 들기도 한편으로 들기도 해서 지금 보는 즉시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는 그런 거라서 여러분들께서 뭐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공휴일 비도 많이 내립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고, 예, 앞으로도 계속 검색 들어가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